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종목은 최민영님 질문하신 대원강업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제 윗꼬리를 강하게 달았어요. 그러면 일봉 차트를 보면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복사를 해서 얹으면 이렇게, 그럼 요 자리를 이탈 여부 좀 보시면 돼요. 한 마디 더 갔기 때문에 요 자리 이탈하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이 자리 이탈하면은 요 구간이나 요 구간이나 요 구간쯤에서 이제 rebounding 한번 나올 수 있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봤을 때 뭐 날짜 쓰고 말씀드리면, 현재 상태에서 마지막 추세선은 여기서 급하게 올라가는 추세선이 마지막 추세선이에요. 얘가. 그러면 지금 하단에 걸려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무조건 여기를 장악을 해줘야 돼요. 6,820원, 30원. 여기를 장악하지 못하면 현재 상태에서 밀리게 된다면 rebounding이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겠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밀리는 기본 N자형이 됩니다. 그러면 5,700원, 그 다음에 크게 밀리면 이렇게 밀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요 고점이 올라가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하락 목표치가 5,700원, 5,300원 정도 되는 거잖아요. 이제 요게 오기 전에 한번 rebounding 나올 수 있는 자리는 요 자리 5,980원 정도. 그러니까 5,980원에서 양봉 뜨면 매수 관점에서 요 저점을 손절 잡고 한다거나, 아니면 여기서 양봉 떴을 때 마디 저점 손절 잡고 하시는 게 낫습니다. 예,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